네, TIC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영상을 좀 늦게 업로드 하는데요. 장비에 문제가 좀 있어서 녹화를 두 번 실패를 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오늘은 혼자 영상을 제작해서 예배 영상을 올려드리니까요. 우리 같이 보는 모든 곳에서 함께 예배하는 마음으로 함께 참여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가 사태가 길어짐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도 지치고 우리의 몸도 지치고 지쳐갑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주일 기억하며 하나님 예배하길 원하오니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고 함께 예배하는 모든 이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양 가사는 유튜브 아래 설명 글 안에 들어 있습니다. 함께 주 이름 찬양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이름 찬양 풍요의 강물을 흐르듯 부요한 땅에 살 때에 주님 찬양해. 주 이름 찬양 거칠은 광야와 같은 인생길 걸어갈 때에 주님 찬양해. 모든 축복 주신 주님 찬양하리. 어두운 날이 다가와도 나 외치리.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 이름 찬양, 주 이름 찬양. 풍요의 강물을 흐르듯 부요한 땅에 살 때에 주님 찬양해. 주 이름 찬양 거칠은 광야와 같은 인생길 걸어갈 때에 주님 찬양해. 모든 축복, 모든 축복 주신 주님 찬양하리. 어두운 날이 다가와도 나 외치리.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의 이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님은 주시며, 주님은 주시며, 주님은 찾으시네. 내 맘에 하는 말 주 찬양합니다. 주님은 주시며, 주님은 찾으시네. 내 맘에 하는 말 주 찬양합니다. 주의 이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아멘. 우리의 인생의 모든 날 동안 하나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바라봅니다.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시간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느끼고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과 인격적으로 만남을 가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말씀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전도사님과 여러분이 함께 나눌 말씀은요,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인데요. 전도사님이 받들어 읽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그동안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그리고 오늘이 그 네 번째 시간인데, 이 네 번째 교회에 대한 이야기 시간에는 교회 성령의 공동체라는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해요. 교회는 성령의 공동체다. 이게 무슨 말일까? 여러분, 교회가 처음 언제 시작됐다고 생각하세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교회가 언제 처음으로 이런 모양으로 시작이 됐을까? 교회를 연구하는 학자분들의 의견에 따르면 교회의 시작은 사도행전 2장에 나오는 그 사건과 함께 교회가 시작했다고 그래요. 사도행전 2장에 어떤 이야기가 있냐면요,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내가 곧 오겠다, 다시 오겠다 약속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 그러니까 며칠 있다 다시 오실 줄 알고, 아니면 한두 달 있으면 다시 오실 줄 알고, 길게 몇 년 있으면 다시 오실 줄 알고 예수님을 기다렸습니다. 마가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이 사람이 조금 부자였던 것 같아요. 집이 좀 컸나 봐요. 그래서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추정되는 장소에 한 120명의 제자들, 예수님 따르던 사람들이 모여서 뭘 하고 있었느냐? 우리 TIC가 잘 아는 기도회를 하고 있었습니다. 열심히 기도회를 하고 있는데 그날 이상한 거예요. 기도하는데 옆에 친구를 봤더니 옆에 친구 머리 위에 불 같은 게 있는 거예요. 옆에 친구가 기도를 하는데 당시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쓰는 그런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외국어 같은 말로 기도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죠. 그 다른 사람들이 그 기도회를 구경하는 사람들이 아마 있었던 것 같아요. 사도행전 2장을 가만히 읽어보면 사람들이 보니까 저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인데 어떻게 내가 이집트 말로 저 사람 기도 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지? 이렇게 어떤 신비스러운 일이 일어났어요. 근데 이 일이 예수님이 약속해 주신 성령님이 교회에 임하시는 사건이고 이 성령님의 임하심과 동시에 교회가 시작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교회는요, 성령님을 빼면 교회라 할 수 없어요. 교회는 그래서 성령의 공동체예요. 성령님이 이끌어 가시는 공동체고 성령님이 계시는 공동체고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라는 거죠. 자, 그런데요, 이 성령의 공동체라는 이 말 속에 몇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또 어떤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전도사님이 아주 쉽고 단순하게 두 가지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성령의 공동체란 어떤 공동체인가? 첫 번째 특징, 세상이 이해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성령의 공동체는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공동체예요. 무슨 말인가 하면요, 마가의 다락방에 120명이 모여서 기도를 하는데 사람들이 이상한 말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 뭐 우리가 방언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이상한 말로 막 기도하기 시작하니까 어떤 사람들은, 그 모임을 구경하던 어떤 사람들은 자기네 나라 말로 알아듣고 신기했어요. 이스라엘 사람인데 한국 사람이 들을 때 알아듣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이 기도하는데 이집트 사람이 듣는데 알아듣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신기해하며 놀랐어요. 그런데 또 다른 무리들은요, 이 기도하는 성령의 공동체 교회를 향해서 조롱하기 시작했습니다. 뭐라고 조롱하냐면, 야, 지금 대낮인데 벌써부터 너네 알코올 파티 술 마시고 술 취해가지고 헛소리하냐? 술주정하냐? 이러면서 막 비난하기 시작했어요. 자, 여기 교회의 비밀이 있어요. 성령의 공동체는 성령 받지 않은 사람들 이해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요한복음 3장에서 아주 똑똑한 사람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예수님하고 진리에 대한 이야기를, 어려운 얘기들을 주거니 받거니 하는데, 니고데모라는 사람이었는데요. 니고데모가 질문을 하는데 예수님은 동문서답 같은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사실 동문서답이 아니라 우문현답이었죠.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를 니고데모가 전혀 알아듣지 못하는 거예요. 그럴 때 예수님이 해주신 말씀이 있어요. 요한복음 3장 8절에 예수님이 니고데모한테, 못 알아듣는 니고데모한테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바람이 임의로 불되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무슨 말씀이냐면요, 니고데모야, 너 아직 성령 받지 못해서 내 말을 못 알아듣는 거야. 이해하지 못하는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자, 교회가 성령의 공동체라고 할 때 세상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방식이 교회 안에 독특하게 있어요. 이거는요, 상식을 무시한다는 게 아니에요. 그건 몰상식이죠. 이거는 상식을 초월하는 어떤 하나님의 방식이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요, 과학을 무시한다는 게 아니에요. 과학을 초월하는 세상 사람들의 이치와 합리적인 사고와 생각과 논리로 생각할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뜻, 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교회 안에 있다는 거예요. 성령의 공동체 첫 번째 특징, 세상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만약에 오늘 여러분의 삶을, 우리의 삶을 한번 생각해 봐요. 세상 사람들이 내 삶을 너무 잘 이해한다. 내가 말하는 거, 내가 행동하는 거, 생각하는 거, 살아가는 거, 세상 사람들이 다 이해해주는 방식으로만 산다? 어쩌면 우리는 성령 받은 사람이 아닐 수 있어요. 그렇게 흘러가는 공동체는 성령의 공동체가 아닐 수도 있어요. 왜요? 성령의 공동체는 세상이 이해하지 못하는 방식이 있는 거예요. 자, 성령의 공동체란 세상과 구별되는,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공동체다라고 첫 번째 말씀드렸어요. 두 번째, 성령의 공동체 두 번째 특징이 있는데요. 그건 권능이 나타난다라는 거죠. 권능. 권능이라는 말은 사실 우리가 일상 대화에서는 잘 안 쓰는 말이죠. 이 말이 어디 나오냐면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인데요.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제자들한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가고 이제 성령님이 오실 건데 <clears throat> 그 성령님이 너희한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게 될 거야. 그리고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온 땅을 두루 다니면서 나를 전도하는 증인들이 될 거야. 예수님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런데 이 권능이란 말이 신약 성경이 기록된 옛날 그리스 말로 찾아보니까 이게 두나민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두나미스라는 단어에서 온 말인데요. 영어로 번역한 거를 찾아보니까 이게 느낌이 확 오더라고요. 뭐냐면 miraculous power예요. 기적적인 힘, 이런 뜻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나미스에서 다이나마이트도 나온 거거든요.
하나님이 주시는 권능, 그건 뭐냐면 miraculous power예요. 세상의 합리적인 사고, 과학 이런 걸로 설명할 수 없는 기적적인 힘이 어디에 있느냐? 성령의 공동체 교회 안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교회 안에 놀라운 능력이 있어요. 교회 안에 있으면요, 성령의 공동체 안에는요, 병원에서 고칠 수 없는 병이 낫기도 해요. 기적으로밖에 설명이 안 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요. 우리 숭실교회에서도 여러 번 일어났다고 제가 들었어요. 하나님이 기적적인 방법으로 성령의 공동체에 역사하시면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방법으로, 세상이 납득할 수 없는 방법으로, 과학이 설명할 수 없는 방법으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성령의 공동체 두 번째 특징, 권능이 나타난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전도사님은요, 우리 TIC 예배가 그런 권능이 많이 많이 나타나면 참 좋겠어요. 공부 죽어라 하기 싫었던 친구가 성령님을 만나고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예배 드리는 가운데 하나님의 비전과 꿈을 발견하고 목숨 걸고 공부하는 친구가 나오면 좋겠습니다. 방언으로 기도하는 친구도 나오면 좋겠고, 방언을 통역하는 친구도 있으면 좋겠어요. 병 고치는 은사가 있어요. 어떤 분은 기도하면 그 사람 병이 나아요. 그런 은사가 우리 TIC 중에도 있으면 참 좋겠어요. 그래서 아픈 사람들 많이 많이 기도해서 고쳐주고, 세상이 설명할 수 없는 방식의 놀라운 하나님의 권능, miraculous power가 성령의 공동체 우리 TIC 안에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전도사님 경험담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고 말씀 맺고 기도하고 예배를 마치려고 해요. 전도사님이 지금으로부터 약 10년 전에 같이 살던 친구가 있었어요. 룸메이트. 근데 이 친구는 조금 독특하고 특별한 친구였는데요. <clears throat> 이 친구의 외할머니의 직업이 무당이셨어요. 오, 무섭죠. 그래서 이 친구는 어린 시절 20살까지 할머니랑 같이 살았는데요. 어린 시절 할머니랑 살 때 할머니는 2층에서 무당집을 하시고 그 친구의 집은 1층에 있었대요. 그래서 이 친구는 밤에 잠을 자면 매일같이 귀신 꿈을 꿨대요. 그 귀신이 그냥 매일같이 이 친구 꿈에 나타나서 가위 누르고 괴롭히고 어렵게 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할머니랑 사는 동안은 하루도 빠짐없이 그렇게 눌리고 힘들었대요. 그런데 이 친구가 20살이 돼서 서울로 와서 직장을 구하고 생활하다가 전도를 받았어요. 그래서 교회 왔어요. 예수님 얘기를 듣고 예수님을 믿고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고백하고 세례를 받고 하나님 자녀가 되었어요. 놀라운 거.
교회 다니고 나서는 그 꿈을 단 한 번도 꾸지 않는데요. 와, 놀랍죠. 이게 성령의 공동체 안에 주시는 하나님의 권능이에요. 아주 작은 부분이죠. 프로이트라는 과학자는 꿈을 무의식에 대한 반영이라고 설명을 하거든요. 과학은 그렇게 설명해요. 그런데 그렇게 설명하면 이 친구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어요? 세상이 설명할 수 없는 방식으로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예요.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이 친구의 여동생이 있어요. 여동생은 교회를 안 다녔어요. 근데 이 친구가 나중에 아파트를 얻어서 혼자 살게 됐거든요. 혼자 살면서 여동생이 그 집에 와서 같이 살게 됐어요. 근데 이 여동생은 평생 그런 꿈에 시달렸거든요. 어른이 되어서까지. 오빠랑 같이 살면서 그런 꿈을 한 번도 꾸지 않는다는 거죠. 너무 놀랍죠? 하나님의 권능이 성령의 공동체 안에 있는 거예요. 저는 우리 TIC가 하나님의 권능이 많이 많이 나타나는 그런 성령의 공동체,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교회는 성령의 공동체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우리 TIC가 성령의 공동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우리 TIC가 되게 해주시고, 바라건대는 이 예배 가운데 성령님의 권능으로 역사하시는 일들이 많이 많이 일어나서 공부하기 싫었던 아이들이 소명과 꿈을 발견하고 공부에 목숨 걸고 하고, 또 아파서 기도하는 친구들은 병도 낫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miraculous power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많이 많이 경험하는 우리 TIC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오래 지속됩니다. 하나님 마음도 지치고 영혼도 지칩니다. 하루속히 안정된 국면이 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고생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하나님 땀방울 닦아주시고 눈물 흘리는 자들 위로해 주시고 하루속히 안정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전에서 다시 만나 마음껏 찬양하며 마음껏 노래하는 마음껏 기도하는 그날까지 우리의 믿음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모든 예배 마쳤습니다. 한 주간도 승리하시고 성령 충만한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